제조사 간 경쟁으로 가격이 내려갈 것이란 우려에도 HBM의 가격 상승세가 내년에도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글로벌 반도체 조사 전문기관 테크인사이츠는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로 갈수록 에이치비엠포의 비중이 확대되면서 HBM 평균 가격이 오를 전망이라고 밝혔습니다. 당초 골드만삭스 등은 내년부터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 등 HBM 제조사 간 경쟁 과열로 가격이 하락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그러나 AI 산업이 확산세고 데이터센터 시장도 커지면서 필수재인 HBM에 대한 수요는 계속 높아지는 추세입니다. 일각에서는 공급이 수요보다 늘어나 HBM 가격이 하락하는 시기가 올 수 있다는 지적도 제기됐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HBM이 일반적인 반도체와 다른 흐름을 보이는 만큼 호황이 장기화될 것으로 봤습니다. 지금의 AI 시대가 성장기인 점에서 핵심 부품인 HBM도 다른 관점에서 봐야 하고 오히려 수요가 커질 것이라는 지적입니다. 뉴스토마토 안정훈입니다.